씨제이 이엔엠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이정현 기자는 씨제이 이엔엠은 오는 팔 일 오후 여덟 시 투니버스에서 신비아파트 고스트볼 X 위 탄생, 두 번째 이야기를 처음 방송한다고 일 일 밝혔다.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새로운 도깨비, 금비가 등장한다. 지난 칠월 극장판에서 처음 선보인 캐릭터 금비는 귀여운 외모와 경상도 사투리로 인기를 끌었다. 이날 오후 여덟 시에는 첫 방송 전 미리 본편을 보는 스페셜 방송도 마련됐다. 이번 에피소드는 동굴에 봉인된 오백여 년 전이 원혼들이 현실 세계로 나가면서 일어나는 사건을 다룬다. 억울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돕는 하리와 친구들의 이야기를 통해 감동과 교훈을 전한다. lisa 골뱅이 yna 점 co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일일 여덟 시 오십칠 분 송고.